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 큰고래입니다. 후! 울산큰고래 클래시로얄, 오늘은 일렉트로 마법사 도전 랜덤 덱으로 일 승하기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이 물음표 카드를 누르면 랜덤으로 구성이 되죠. 이렇게요. 네. 아, 지금 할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건 좀 많이 아닌데? 어, 랜덤 덱으로 구성을 해서 과연 제가 삼 연패 하지 않고 일 승이라도 챙길 수 있을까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패할 때마다 덱을 랜덤하게 다시 바꿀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도전 덱은 평균 코스트 사 점 오. 이거 뭐냐? 아, 그래도 요즘 대세 엘리트 바바리안이 있다. 근데 아, 사 점 오면 너무 아, 심한데? 오케이. 자, 도전해봅시다. 아, 지금 이 승째인데. 아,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기냐? 화이팅, 화이팅. 아, 첫 번째 도전이니까. 자, 두 번째 도전에는 좋은 덱이 나올 겁니다. 자, 두 번째 덱. 아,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일 퍼센트 일어나? 아, 또 코스트 사 점 일. 코스트 사가 넘어가네, 무조건. 자, 이번에는 과연. 아, 이번 덱은 그래도 좀 좋은 덱이 나오지 않을까요? 아, 이, 소, 솔직히 두 번째 덱은 진짜 너무 노답이었어. 첫 번째도 그랬지만. 자, 마지막. 자, 세 번째 덱은 아, 왜 그러냐? 이거 왜 이러냐? 왜 이래? 아, 이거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아, 답 없어, 이거. 이거는 아, 진짜 이건 운명에 맡겨야 된다. 수비가 안 되네, 이거 도, 도저히.
자, 한번 가봅시다. 자, 모르겠다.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걸 이걸 프린스로 방어하고, 야, 달려. 그렇지. 좋다. 좋아. 이거 승산이 있어, 승산이 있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애매한데. 자, 자해로 어그로를 끌어주시고, 쟤네는 아마 다 죽겠죠. 좋고, 자, 여기 용광로를 전진 배치. 아니야, 아니야. 바바리안 한번 가볼까? 바, 바바리안 어디가? 와. 자, 일렉트로로 어그로가 안 됐네요. 빨리 깔았어야 되는데. 아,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와, 그래도 까지지 않았어. 됐어. 이게 내가 덱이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laughs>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자, 가보자. 한 대만 톡! 톡! 야, 이씨. 좋아, 거긴 버려. 저긴 버려. 저기는 버려. 영차, 영차, 영차. 바바리안 빨리 가, 빨리 가. 자, 여기서 걷어내주고. 괜찮아. 하나만 까자. 하나만 까자, 우리. 자, 프린스까지. 상대 통나무가 있네요. 자, 빠르게 파이어 스핏로. 그렇지. 됐어. 자, 그 다음 해골비행선 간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되면 자, 자이언트 해골까지 가자. 달려, 달려. 용광로 하나 더 깔어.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좋아. 잠깐만. 괜찮아. 자이언트로 어그로 끌고, 어, 일렉트로 법사 나와주시고. 아, 이거 시간이 없는데. 아, 해골 비행선 빨리, 빨리, 빨리 가줘야 돼. 아, 일렉트로 법사가 계속 멈칫멈칫하게 만드는데, 아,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도전까지 실패해버렸네요. 네. 아, 과연 이 승 상자에는 무엇이 나올지. 아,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 네, 아쉽지만 어, 일렉트로 마법사 랜덤 덱으로 일 승하기는 실패했습니다. 아, 다음에 한 번 더 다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이쁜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